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좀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떠오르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절대 혼자서 애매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저랑 머리 맞대시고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질문 주실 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저랑 실시간으로 원활하게 소통이 가능하시니까 원활한 소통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해주시고, 들어오시면 당연히 코인, 시황, 뭐 공시, 기사 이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다 올려드리면서 브리핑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내가 가진 코인은 어떤 이슈가 있는지 이런 것들 확인하시려면, 빠르게 확인하시려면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매일 트레이딩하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요. 지금 시장이 수익 보기 굉장히 쉬운 시장인 만큼 시장에서 절대 소외되지 마시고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자, 내용 들어가기 전에 차트 먼저 잠깐만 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떤 흐름 보이고 있죠? 팔십 원 구간 박스권 하단, 그리고 백이십 원 구간이 박스권 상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박스권 하단까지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눌러 담을 수 있는 그런 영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백이십 원 구간 최근 박스권 상단 돌파 완착하면 추가 상승 이백 원까지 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백 원이 변곡입니다. 보세요. 이런 식으로 고점을 형성했었고 여기서 저항 돌파 완착하면서 대세 상승, 약세 전환했을 때도 여기를 마지막 지지로 썼다가 결국에 깨지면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이십 원 돌파 완착하면 이백 원까지 상단 열리고, 이백 원을 최종적으로 돌파 완착하면 뭐예요? 대세 상승의 시작이 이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다 지금 비트코인 전망이 매우 좋아지고 있죠. 비트코인 상승하면서 도미넌스 오를 거 아니에요. 나중에 도미넌스 조정 나오면서 이 수급들 알트코인들 쪽으로 옮겨갈 때 밈코인들 급등하는 패턴이 계속 나타났죠. 밈코인 대장이 도지이기 때문에 반드시 살펴보자 라는 거고, 오늘 살펴봐야 될 내용들은 도지 다시 원, 이 인공위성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끝까지 참고해주세요. 자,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좀 크게 먹을 거 준비를 하면서 우린 뭘 하면 되겠어요? 단기 트레이딩.
지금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놨어요. 특히나 이번 주말 alt 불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나도 주말 불장 미리부터 좀 준비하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어, 이렇게 아침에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어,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월 일일 날, 이날이죠, 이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천삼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일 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이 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 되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이백오십만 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이백오십만 원씩. 자, 그러면 이때 이백오십만 원어치는 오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백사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은 백칠 퍼센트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자, 보시면 지금 트위터가 올라왔는데 일론 머스크가 승리를 위한 도지라는 제목으로 트위터를 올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에프티더블유, for the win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승리를 위한 도지들이라고 트윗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얼마 전에는 강아지와 고양이 중 도지를 더 좋아한다라고 트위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다시 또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는데, 자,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을 만한 상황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보시면 지금 이 도지 다시 원이라고 하는 이 인공위성 발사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자, 제가 이전에도 계속 다뤄드렸지만 이게 왜 중요해요?
이미 스페이스X에서 과거에 도지 원 달 임무 수행을 위해서 도지코인으로 전액 지불을 수락했고 도지코인으로 이 도지 원에 대한 모든 사업을 책임을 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지금 지오메트릭에서 도지 원에 대한 미션 업데이트를 올려놨고 지금 정부에서 정부에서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발사가 되면 당연히 도지코인으로 전액 만들어진 이 도지 원 그리고 이 상업용 payload를 이 업무를 진행하기 위해, 이 임무를 진행하기 위해서 쓰일 거기 때문에 홍보, 광고 효과로도 엄청나게 탁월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to the moon to the moon 할 때 도지코인 어땠어요? 엄청난 상승을 보였어요. 근데 지금 동일한 재료로 또 하나 재료가 나왔고 지금 시장 자체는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그런 단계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얘는 일 차로 백이십 원 그리고 이 차로 이백 원 이 가격 구간을 돌파 완착한지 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지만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토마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이밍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관련 기사, 속보, 공시들 제가 가장 먼저 전달해드리면서 정확하게 해석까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용 전달도 빠르게 받아보시고 이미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을 저한테 공유해주세요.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릴 테니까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 대응하면서 저랑 단기 트레이딩 함께 하시면 돼요. 저도 매일 트레이딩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리고 타이밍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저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시고 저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하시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어, 매수하시면 진입했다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잘 체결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수익 챙겨가시고 뭐 수익 잘 봤다, 완료했다 이렇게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잘 파셨는지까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거기까지가 저의 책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일정 살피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십육 일, 이십팔 일에 각각 일정이 있죠. 이때 에프오엠씨 있고 이때 피씨 있습니다. 개인 소비 지출. 연준에서 가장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시장 방향성의 결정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중요 일정들이 몰려 있으므로 굉장히 중요하고 이날 시장 방향성 나온다. 그럼 이 방향성에 따라서 당연히 도지코인도 영향을 받을 것이고 뿐만 아니죠. 작은 코인들도 단기로 먹을 코인들도 영향을 다 받기 때문에 이날 이거 특집으로 진행할 겁니다. 미리 무료 스토만 들어오셔서 이때 입장하실 때 차질 없이 다 들어오시고 시장 방향성 확인하시고 코인들 베팅하시고 함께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시장이 주는 기회 온전히 다 살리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도지코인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